흰 눈 사이로
썰매를 타고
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.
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
Good morning 팬 여러분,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연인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좋은 아침, 연인과 <laughs> 가족과 함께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. 안녕.
Merry Christmas. 오늘 하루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 어, 크리스마스에는 어, 좋은 인연들을 더 많이 만나고 점심이나 저녁쯤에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또 Merry Christmas입니다.
Good morning 여러분, 오늘 크리스마스 날인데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erry Christmas. 팬 여러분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
Merry Christmas. 맛있는 음식 드시고 Merry Christmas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 팬 여러분들, Merry Christmas.
여러분들